지금부터 2016년 3, 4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속보치 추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 3, 4분기 실질 GDP는 전기 대비 0.7%, 전년 동기 대비 2.7% 성장하였습니다. 실질 GDI 국내 총소득은 전기 대비 0.3% 감소하였으나 전년 동기 대비로는 3.3% 증가하였습니다. 3, 4분기 성장률을 지출 항목별로 보면 민간 소비는 비내구재와 서비스 소비가 늘어 전기 대비 0.5% 증가하였으며 정부 소비는 건강보험 급여비 등이 늘어나면서 1.4% 증가하였습니다. 건설 투자는 주거용 및 비주거용 건물 건설을 중심으로 3.9% 증가하였으며 설비 투자는 기계류가 늘었으나 운송 장비 등이 줄어들면서 0.1% 감소하였습니다. 수출은 반도체, 화학제품 등이 늘어 0.8% 증가하였으며 수입은 기계류, 거주자 국외 소비 등을 중심으로 2.4% 증가하였습니다. 보도자료 다음 페이지입니다. 경제활동별 국내 총생산을 살펴보면 제조업은 감소로 전환하였으나 전기가스 수도 사업과 건설업이 큰 폭으로 늘어나고 서비스업도 증가세가 확대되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업은 운송장비, 전기 및 전자기기 등을 중심으로 1.0% 감소하였습니다. 전기가스 수도 사업은 폭염으로 전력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6.9% 성장하였고 건설업은 건물 건설을 중심으로 4.4% 증가하였습니다. 서비스업은 문화 및 기타 서비스업 등이 줄었으나 보건 및 사회복지 서비스업, 부동산 및 임대업 등이 늘어 1.0% 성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3, 4분기 경제성장의 주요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4분기에는 건설 투자를 중심으로 한 내수와 정부 부문이 성장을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수의 GDP 성장 기여도는 전분기의 1.2%포인트에서 1.3%포인트로 소폭 상승한 반면 순수출의 기여도는 전분기 마이너스 0.3%포인트에서 마이너스 0.6%포인트로 마이너스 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내수의 성장 기여도를 지출 항목별로 말씀드리면 민간 소비의 기여도가 전분기에 0.5%포인트에서 0.2%포인트로 낮아진 반면 건설 투자의 기여도는 전분기 0.5%포인트에서 0.6%포인트로 소폭 높아졌습니다. 정부 부문의 성장 기여도는 전분기에 마이너스 0.3%포인트에서 플러스 0.5%포인트로 크게 높아졌는데 추경 조기 집행, 건강보험 보장 확대 등의 영향이 크게 작용하였습니다. 정부 소비와 정부 투자의 기여도는 각각 0.2%포인트씩으로 추계되었습니다. 자세한 항목별 성장 기여도는 보도자료 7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민간 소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간 소비 증가율이 전분기에 1.0%에서 0.5%로 낮아졌는데 이는 자동차 개별 소비세 인하 종료, 갤럭시 노트 7 단종 등 감소 요인과 폭염에 따른 전기 사용량 급증, 에어컨 등 가전제품 소비 증가 등 증가 요인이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질 GDI 성장률은 실질 GDP가 0.7%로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교역 조건이 악화되면서 전기 대비 0.3% 감소, 전년 동기 대비로는 3.3% 증가하였습니다. 교역 조건이 전분기보다 악화된 이유는 수출품 가격이 국제 유가 상승 등이 반영된 수입품 가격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SBS 김용철입니다. 이제 3분기 성장률 0.7인데 건설 투자가 0.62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건설 부분이 대부분 7, 80% 성장률을 견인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0.7%라는 게 이제 이 전분기 대비 이번 분기 이제 증가 규모가 0.7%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증가 중에서 이제 건설 투자가 그러니까 0.6% 정도를 차지한다는 얘기니까 건설 투자가 많이 뭐 견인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2분기가 51% 정도 성장률에서 기여도가 51.5%라고 그러는데 3분기는 이거 얼마 정도로 보면 되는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0.7%에서 0.6%니까 그 폭이 2분기보다는 훨씬 더 늘어난 것은 뭐 사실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3분기로 4분기를 이렇게 추정해 보시면 4분기 성장률은 어떤 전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예, 예.
글쎄 이제 저희 그 경제통계국은 이제 통계 자료만 집계해서 발표를 하고 전망은 또 저희 다른 부서에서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4분기 전망을 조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작년 3, 4분기부터 건설 부분이 성장률을 견인하는 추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앞으로 지금 이제 수주나 뭐 착공이나 이런 걸 보면 앞으로 4분기도 나올 텐데 앞으로 전망들은 어떻게 건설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내수를 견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계속 이제 전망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답변하기는 조금 그런데 다만 제가 다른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되게 이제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개략적으로 추산했을 때 4분기가 이 4분기 성장률 전분기 대비 이제 0.0% 이상만 되면은 뭐 금년도 2.7%는 뭐 충분히 달성하다. 뭐 산술적으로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건 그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저 머니투데이 유엄식인데요. 제조업 성장률이 좀 낮게 나온 것 같은데 거기 좀 운송장비 및 전자기기 중심으로 감소했다는데 좀 세부적으로 좀 어떤 이번에 그 갤럭시 노트 생산 중단도 포함이 된 건지 그것도 좀 추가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렇죠. 국내 그러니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총소득이 자꾸 총소득은 줄어든 건 이제 실질 구매량은 줄어든다는 얘기인데 이게 가장 중요한 유가로 알고 있는데 뭐 이 향후 방향과 지금 이 총소득 감소의 좀 영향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고요.
네.
네, 일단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예, 제조업 그 증가율이 상당히 그 낮게 나왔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갤럭시 노트 7 단종, 그 다음에 그 현대차 파업, 자동차 부분에 그런 것들이 많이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자동차 생산이나 소비, 그 다음에 갤럭시 노트 7 단종에 따른 그 전자기기, 그 휴대폰 업종의 생산, 소비, 수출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그 이번에 제조업 증가율이 굉장히 좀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갤럭시 노트 7 같은 경우는 그 단종한 걸로 아예 이제 삼성에서 그런 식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게 3, 4분기에 모두 반영되면서 관련 부분의 생산, 소비, 수출이 상당히 많이 감소한 그런 영향이 큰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GDI는 이제 GDP는 뭐 플러스로 나오는데 GDI는 이제 전분기 대비로 하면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것처럼 GDI라는 게 이제 그 실질 무역 손익 아닙니까? 무역 손익. 그래서 교역 조건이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이제 무역 손익 자체는 이제 플러스지만은 그 규모가 이렇게 이제 전분기 대비 조금 줄었다는 이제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전년 동기 대비로는 3.3% 증가, 뭐 전기 대비로는 이제 0.3% 감소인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유가, 교역 조건이라는 게 우리 그 유가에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최근에 이제 유가가 약간 상승 추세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유가의 영향이 교역 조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텐데 그 아무튼 최근에 그 무역 손익 자체는 계속 플러스 규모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 무역 손익 규모가 전분기 대비 조금 늘었는지 줄었는지 이제 그 차이가 있는데 무역 손익 자체는 계속 플러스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뭐 구매력이 크게 줄어들었다 그렇게까지 얘기하기는 뭐 조금 어렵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수출 가격 변화율과 수입 가격 변화율의 그 전분기 대비 그 상호 어느 게 좀 더 크냐에 따라서 이제 그 GDI 증가율이 뭐 플러스로 나왔다 마이너스로 나왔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변동성이 좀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 질문 안 계십니까? 추가 질문이 안 계시면 이것으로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